김제 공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필요한 이런 물품들을 챙겨서 이동해야 됩니다. 너무 추워요. 출발을. 이게 추운 건 추운 거지만 바람이 불지 않아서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. 네, 지금 이제 라이브 방송하러 출발했습니다. 빨리 가서 또 준비하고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라이브 방송하러 도착을 했습니다. 뭐가 많아요, 여기. 여기는 이제 농업인의 교육관이라고 해요. 농업인들을 교육하는 곳 말 그대로. 그다음 여기가 농산물 종합가공센터. 그리고 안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농기계 임대사업소예요. 이런 시골에서 농기계를 임대 구매하긴 너무 이제 금액대가 크기 때문에 임대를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놓은 그런 이제 시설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제가 가야 될 곳은 이제 익산시 농업기술센터. 농업은 생명, 농촌은 미래다. 내부가 잘 돼 있네요. 제가 오늘 방송을 해야 될 곳입니다. 꿈꾸는 스튜디오. 여기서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. 네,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. 네, 마이크 착용했고 좀 붙이면 좋은데 방송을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여기 나오죠? 준비가 다 끝이 났고 이제 방송 시작 10분 전입니다. 네, 끝나고 나왔습니다. 이제 저는 밥 먹으러 가야 돼요. 라이브 방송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그렇게 왔습니다. 오늘 라이브 방송할 때 한 분이 댓글로 유튜브 구독하러 갈게요 그러셨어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전라도가 유독 눈이 안 녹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길가에 눈이 남아 있습니다. 다들 눈길 조심하시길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짜장면집. 맛집인가 봐요. 사람들이 되게 많이 찾아와. 익산 대반점. 네, 잘 먹습니다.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이제 또 사무실로 복귀해서 마무리 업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안녕.